피아나란초에서 타나 가기 전에 마지막 만찬 닭구이.
아! 아, 잠깐만. 걷는 법을 까먹었는데. 아니, 무릎이 안 굽히는데, 어떡해.
아, 진짜 대박이다. 저희는 어제 저녁 일곱 시 반에 피아나란초아를 떠나서 현재 다음 날인 오늘 아침 열 시에 타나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괴로운 시간이었어요. 이제 짐을 찾고 택시 타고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걸어봐. <laughs> 헉? 없어? 야, 제발. 아, 있어. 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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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끝이야? 끝인가 봐. 트렁크에 너무.
어, 우리 건? 우리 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닌데.
와, 망했다.
아니, 진짜 없다고? 미쳤네. 어떡해. 아니, 우리 것이 왜 없어?
와, 우려하던 일이.
아니,
와.
아, 느낌이 이상하다. 돌았네. 아, 아, 우린 이런 시련 싫어. 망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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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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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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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개 떨렸다. 사무실에 모여 있었어요.
미수었다.
미사왔다. 와, 없어진 줄 알았어.
와, 진짜 안 온 줄 알았어.
없어진 줄 알았어. 정말. 나 진짜 심장이 콩닥콩닥 거렸어.
진짜 치킨 먹고 가방 잃어버린 줄 알았어.
어, 저 이제 택시 타러 갈게요. 택시 호객이 없네. 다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나고 있어. 택시가 없어.
안다바 맘바 서울 호텔? 안다바 맘바?
Saul.
야, how much?
Okay. twenty-five thousand.
No twenty?
Ah, twenty-five. It is thirty, but I said you twenty.
아, twenty-five.
twenty-five.
오케이.
That's okay?
응.
사장님이 안다바 맘바 서울 호텔 하면 된다고 했는데 못 알아듣는다.
아, 진짜? 저희가 가는 곳은 한국인 분이 운영하는 서울 호텔이라는 곳입니다. 거기 가서 오늘 한식 먹을 거예요.
<laughs> 가방 때문에 한껏 쫄렸다. 자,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체크인하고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방 진짜 넓어.
좀 커.
와, 뭐,
대박인 거. 전기요가 있다는 거.
하, 진짜 미쳤다 진짜. 역시 한국에는 전기장판이지. 야, 멀티탭 봐라, 멀티탭.
화장실.
와, 와. 후딱 점심을 먹고 와보도록 할게요. 이야.
두 분이 그래 이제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휘- 휘나라 취해서 여기까지 <laughs> 엄청 많이 걸렸네.
네.
아, 어.
그 차가 하나 고장나가지고 그거 기다리느라고 열다섯 시간.
아,
네.
어이 고생 많았습니다. 쉬, 쉬셔야 되겠다.
네.
여기 여기 식당이에요.
네.
네네.
예.
<laughs>
<laughs>
그 둘이 다니면 이렇게 안 좋다. 유지도 돼요.
네.
혼자 다니면 위험해.
<laughs> 맞아요. 한국이야, 한국이야. 저기 앞에 진라면이야? 어. <laughs> 메뉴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특이한 게 초밥을 팔아요. 저희 육개장이랑 제육볶음을 시켰습니다. 이거 먹고 집에 가서 쉴 거예요. 어제는 그냥 간단히 도시 안에 있는 마트 구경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안다시베로 갑니다. 서울 호텔에서 아침마다 누룽지랑 계란 후라이를 주십니다. 뜨끈하게 먹고 출발할 거예요. 저희는 마다가스카르 마지막 여행지인 바코나 포레스트 롯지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밀림 같은 곳이에요. 아, 근데 비가 와서 으, 정말. 표를 구매했는데 다시 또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되나 봐요. 차 타고 얼마나 이동해야 될지? 한 십 분 정도 이동을 했어요. 오늘도 땅 상태는 진짜 질퍽질퍽함. Hello.
All right.
For you.
야.
Yeah, you go with me to see the lemurs. Um, we take the canoe, we crossing the other side to the Lemur Island, and then we walk to the Lemur Island to see the lemurs.
어허. 어허. 야.
Yeah. We come from Korea, south of uh, North Korea.
소스.
South of Korea.
야.
Mm.
재밌겠는데. 아, 악어 나타나면 어떡해. No crocodile?
Ah, no crocodile.
야.
The crocodile is the other place.
이걸 타고 리머섬으로 가요.
여기서 여기 가는데?
<laughs>
다 왔어. 재미를 위해서 저걸 만든 건가?
몰라?
굳이.
다리를 하나 만들면 될 것 같은데.
This is the Lemur Island. We use this water to keep the lemurs because the lemurs, they don't like the water.
어허. 아.
And the lemurs will be see on this small, small island. They are very friendly and they will come close, but we don't touch them.
어허. 어허. 어.
We just come close to take a picture. It's a lot of muddy, yeah.
아, 야, 야.
Muddy.
마디. 뭐라 뭐라.
Mora, mora, lemur. Black and white lemur.
어! 리머! 저 위에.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와.
Oh, big jump.
우와. 야.
You can come close over here, please.
아, 근데 진흙 때문에 못 가는 거야, 나. <laughs> 오, 이거.
Oh my god.
야, 리머. 리머. 안녕.
That's the black and white lemur.
진짜 가까이 있어. 와.
아, 이거 묻어서.
뭐 먹어? 야, 손 봐봐. 진짜 사람 손 같아. 손 봐봐. 와, 진짜. 가이드만 보고 있어. 가이드가 뭐 맛있는 거 있나 봐. 어, 저기 또 있다.
Another one is coming.
어, 야.
Yeah, another one.
아!
와!
아!
Oh, look at them.
와!
Look at them. Acrobatic position.
Acrobatic position. <laughs> 줘. 그만 줘. <laughs> 오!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귀엽네. 가이드가 뭔가 나무에 바르네요. 그니까 얘네들이 이걸 핥으러 와요. 맛있어? 만져보고 싶어.
야, 너 부드럽게 생겼어.
어. 그치.
응. 아우! 야, 나한테 뛰는 줄 알았다. 야, 깜짝 놀랐다. 엄청 귀여워.
응.
야, 이렇게 잘 뛰어?
You see, there are still more species.
아, 오! 야, 여기 엄청 많았어.
That's, that's small one.
응?
That's the bamboo, the gray one. That's, that's the dancing lemurs.
아. 어허.
That's the red lemurs.
아.
우와, 엄청 귀여워.
귀여워, 쟤네.
Dancing lemur.
어. <laughs>
움직인다.
Dancing lemur가 진짜 귀엽네. 어. <laughs>
<laughs> 안 더럽히려고 바지 걷었는데.
아. 와, 귀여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기서 싸우면, 여기서 싸우지 마.
나 머리 긁힌 것 같은데?
We don't put the lemurs on the shoulder cause for the COVID.
아, 오케이, 오케이. I understand.
Yeah. You can go also to the crocodile.
오케이, 오케이.
Crocodile.
You go back, then you go by car to go to the crocodile.
Here, finish.
You have finished uh, the lemurs. You have seen all of them.
아, 오늘 또 집에 가면은 빨래의 날이겠구만. 오늘 검은 바지 입고 싶더라. 그래도 라노마파나보다 짜증나진 않아요. 동물들이 많으니까. 곳곳에 있는 lemur들.
Uh, one baby every every year.
어허. 아이고.
I think you have something.
<laughs>
We have a fruit in your backpack.
어, 아요.
Yes, 바나나.
Mm, that way. They smell. They know you have a banana, and that way they jump on you.
어, 어.
Banana is real food, real lunch.
Mm.
뛰어올 준비하고.
<laughs> Brown lemur들은 코가 개코네. 와, 바닥이 엄청 질퍽질퍽해. 아, 노답이야. 안녕. 다시 카누를 타고 차를 타고 이동해서 악어를 보러 갈 거라고 합니다. 안녕.
인사하는 줄.
<laughs> 한 십 분 정도 차로 이동했고요. 악어 보러 들어갑니다.
Uh,
아니, 제가 파충류 다 좋아하거든요. 이구아나, 뭐 도마뱀 아, 좋아하는데 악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악어가 이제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을 때 트위스트 해가지고 절단해서 먹잖아요? 전 그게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엉금 엉금 기어서 가죠. 또 문이 있어. 와, 진짜 위험한가 봐.
그냥 외부.
Dangerous?
yes, very dangerous.
Oh, oh my god. Thank you.
우와!
<gasps> 카메라에 크게 안 보여. 와, 진짜 큰데.
모형 같아.
음.
Look this one.
우와. What is crocodile eat here?
Uh, zebu meat, zebu cow.
집, 아.
Yeah, only once a week. Uh, Saturday. Normally today we give the food, but in Madagascar the winter season, this crocodiles don't eat food. Five or six months, he don't eat something.
아.
Yeah, he's sleeping.
아. 아. All crocodile, all sleep.
Yeah,
Oh my god. I want to see moving.
during uh, during the day they are sleeping, but uh, night is uh, they are they are swimming in the in the lake.
<laughs> 아.
이야, 엄청 커.
We found chameleon?
Yeah,
Yeah. 카멜레온은 실내에서 구경을 하네요. 뭐야, 어디 있어? Help me.
yeah. And one.
벌써?
Yeah, fine.
Fine?
Yeah.
어디? Where?
That is on the tree, on the middle.
Middle?
Yes.
어, 있다.
아!
아, 이 거의 나무인데.
음, 진짜. 이거는, 와, 이거 나무야? 이걸 어떻게 찾았지? 어, 가이드 아저씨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대박이다.
And the second.
호. Second?
Yeah.
아, 어, 아닌데?
What in the eyes, yeah.
아, 아, here. How many in here?
And the last one there, on the
어머. 어머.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쟤는 왜 저기 있대? Only three?
yes.
아, 비가 너무 많이.
응. 아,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마다가스카르 와서 비 많이 맞는다, 진짜. 뭘 보러 가는 거지?
On the
아!
아, 여기 애기 crocodile들 있대요. 와, 귀여워. 쟤네 좀 귀엽네.
They are about uh, four and uh, seven years, and the small is the four years.
아,
Yeah, but that uh, when uh, fifteen years old, we put in the big, in the big lake.
아, 아하. 얘네들이 약간 그렇게 커지려면 도대체 소를 몇 마리 잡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What fast is in that? What fast with?
마지막으로 어떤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악어 가죽이 있어요. Can I touch?
Yes.
이게 살아있었으면 더 부드러웠겠지?
Eggs.
아? 아, Real?
Yes.
어?
Yes, real. It's Madagascar is the capital.
안타나나리보. 진짜 크다. 우리나라의 여섯 배라고 합니다. 이렇게 구경까지 하면 투어가 끝이 나네요. 아, 비가 와서 힘들었다.
어땠어?
재밌었어.
응.
이제 내일은 저희 다른 나라로 떠납니다. 가볼게요. 지금 시간 여덟 시 삼십 분이고 다섯 시간 반 걸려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또 다리가 안 움직여.
<laughs> 아침에 누룽지 먹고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마지막 보상을 삼겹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주문해놓은 삼겹살.
아까 오늘 무슨 생각한지 알아? 그냥 맨밥에 상추쌈만 싸먹어도 맛있겠다는 생각을 했어.